오늘 업데이트 버그 사태가 터졌는데요, 여러분. 먼저 2짜리 먼저 돌았습니다. 레벨 2인데 풀 초월, 그 다음에 leveling full까지 한 2짜리 돌고 사람들이 난리가 났죠. 난리가 났는데 또 떴어요. 풀 초월, 그 다음에 레벨 80 넘는데 레벨이 10밖에 안 돼. 그리고 가장 사람들이 불탔던 거는 이 재화. 시계가 1000개, 그 다음에 운명 방어권 만드는 아이템이 10만개, 10만개, 만물이 10,000개. 만물이 두 개당 뭐 현금이 11만원 정도의 가치라고 평가를 하는데 이게 얼마야 도대체. 그러면 이 친구가 레벨과 시간을 많이 들였냐, 과금을 많이 했냐, 그냥 버그예요, 버그. 근데 이 상황이 터졌는데 바로 이제 공지사항에 확인 중입니다 라고 공지가 바로 떴어요. 그리고 뜨자마자 뜬 16시 31분에 터지고 공지를 띄우자마자 19시에 이제 어느 정도 잡은 인원들에 대해서 공지를 했어요. 변경적 닉네임까지 해서 이런 사람들이 했다 라고 공지를 띄우고, 근데 안타까운 점은 12개월 정지를 왜 하는지 모르겠어요. 그 회사마다 다 이유가 있겠지만 그냥 이 정도는 그냥 아이디 삭제해도 사람들이 뭐라고 안 했을 텐데, 오히려 더 좋아했을 텐데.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인원들을 더 조사를 하고 있고 조치를 할 테다 라고 했어요. 원래 추후 업데이트 방향에 대해서 이제 디렉터님이 쓴 내용들을 봤을 때 천장 기능도 넣고 다양한 기능들을 넣었기 때문에 그래도 조금은 발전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, 오늘 이제 버그 사태를 보면서 과연 어떻게 처리할까를 궁금해서 오늘 방송을 켰는데, 이번 반응 소통, 그 다음에 지금 버그를 잡는 이 운영에 대해서는 추후에 좋아질 확률이 높다고 생각해요. 왜냐하면 그 에픽세븐 치즈 사태나 달빛 조각사에서 나오는 재화 버그 엄청 터졌거든요. 그거 비교했을 때는 훨씬 좋은 운영 상태긴 해요. 단지 아쉬운 점은 그 사태를 보자마자 서버를 닫고 했으면 조금 더 괜찮은 상황이 되지 않았을까 합니다. 마지막으로는 합성 변환하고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할게요, 여러분. 이 뒷부분은 잘려서 올려드리도록 할게요. 이것까지 나오면 저는 오늘 꿀잠 잘 것 같지만 안 나오겠죠? 짠! 갑시다. 없던 거 나왔으니깐요. 행복하다. 여러분 편안한 밤 되세요. 존버합시다, 여러분들. 주말 잘 보내세요. 펴펴.